안녕하세요. 아이디병원의 오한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이야기, 또 궁금해하는 건강 상식에 대한 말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잠이 점점 줄어든다. 정말일까요? 아니면 틀린 말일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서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수면 시간도 주는 게 맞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젊을 때부터 잠을 별로 자지 않고 일상생활을 한 사람이라면 그럼 나이가 들면 잠을 아예 못 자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잠은 내 건강 전체적인 내용과 연관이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지, 그냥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잠의 질이고 시간이 줄어든다, 이거는 조금 약간은 안 맞는 이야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잠은 말이죠, 사람마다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습니다. 대개 우리는 이 뇌 속에 있는 송과체라는 곳에서 잠 신호를 보내서 잠을 자게 됩니다. 닭들은 새벽이 되면 꽃기호하고 울어서 우리를 깨웁니다. 왜냐하면 닭들의 그 생체 시계는 그 시간에 일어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사람도 아침이 되면 일어나는 생체 시계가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잠은 자야 일어날 거 아니에요. 안 자면 일어날 일이 없잖아요. 그 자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언제 자느냐, 어떻게 자느냐, 얼만큼 자느냐가 중요한데, 이 시간적인 것이 역시 생체 시계와 연관이 있고, 두 번째는 호르몬과 연관이 있습니다. 자, 생체 시계는 이십사 시간을 주기로 내 몸에서 계속 돌아가는 거니까 그건 누구나 비슷한 시간을 돌겠죠. 자, 그러면 그 다음 두 번째 영향을 주는 호르몬들이 연관이 있는, 있는 거예요. 자, 이 호르몬은, 잠을 자게 하는 호르몬은 여러분이 잘 아는 멜라토닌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 멜라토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멜라토닌을 보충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식물성 멜라토닌이니 뭐 시간 오래가는 멜라토닌이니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나는 그거 먹어도 뭐 별로 효과가 없더라, 이런 분들도 꽤 있습니다. 자, 이 멜라토닌은 어디서 만들어지느냐? 바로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에서부터 바뀌는 거예요. 이 세로토닌은, 어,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죠. 당연히. 아, 뇌와 장에서 만들어집니다. 자, 뇌에서 만들어지는 세로토닌은 우리가 눈으로 햇빛을 봤을 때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야외에 나가서 햇볕이 쏘여지는 들판을 쳐다봐야 그 빛이 눈으로 들어가면서 이 시신경의 끝에 있는 송과체에서 세로토닌이 합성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운동을 하면 이 세로토닌이 만들어집니다. 이 세로토닌이 그러니까 야외에서 햇볕을 보면서 심신을 단련하면 세로토닌이 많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랬다가 어두워지면 이 세로토닌에서 멜라토닌으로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자, 멜라토닌이 많아지면 수면을 유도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잠을 자게 되는 거죠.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하든 노동을 하든 하는 사람은 밤에 잠을 훨씬 잘 잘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현대인들은 밖에 나가지 않아요. 낮 시간에 사무실에 앉아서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형광등이나 무슨 다른 불빛을 보지 천연광이 내 눈으로 들어가는 시간이 짧아요. 그러다 보니까 세로토닌의 양이 줄고 그래서 멜라토닌이 덜 만들어져서 당연히 잠을 깊게 또는 쉽게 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 이런 상황을 한 가지 물질로 또는 뭐 한 가지 약물로 잠만 자게 해주세요. 이게 되겠습니까? 그렇게 쉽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게 되지 않기 때문에 어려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이 나이가 들어도 제대로 깊고 또 빨리 잠이 들고 오랜 시간, 내가, 내가 원하는 충분한 시간 동안 잠을 잘 수 있으려면 무조건 낮 시간에는 야외로 나가셔서 운동을 하든 노동을 하든 몸을 움직이셔야 이 멜라토닌이라는 물질의 바로 전 물질, 세로토닌이 만들어져서 밤에 깊은 잠을 잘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나이에 따라서도 물론 이런 것들을 만드는 기능이 떨어지고 또 내 몸 상태에 따라서 또 문제가 생기겠지만, 그래도 나이가 있다 하더라도 야외에 나가서 신체를 조금씩 움직이시면 훨씬 더 잠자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잠자는 시간은 말이죠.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열두 시에서 두 시 사이에는 잠이 들어야, 그래야 깊은 잠을 잘 수 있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시간을 놓치면 생체 시계에 문제가 생겨서 깊은 잠을 들지도 못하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굉장히 느려지고, 그래서 하루 종일이 다시 힘들어지는 상황을 반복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열두 시가 넘으면 주무셔야 되고, 그 시간에 잠을 자야 아침에 정확하게 아침 시간에 내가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우리는요, 하루에 세 시간만 자도 충분하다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루에 세 시간만 자도 활동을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도 많아요. 하지만 어떤 사람은 열 시간을 자도 나는 모자라다 이런 분이 있어요. 그, 그분은 열 시간을 누워있는 거지 자는 게 아닙니다.
잠은 깊이 들어야 잠이죠. 깊이 들고 싶으십니까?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하시든 노동을 하시든 노력을 해보시죠.